우울증에 걸리면 정신과 의사를 만나 상담합니다. 오래 걸리죠. 우울증 약은 6개월 이상 복용합니다. 역시 오래 걸리죠. 그래서 바이오젠과 세이지 테라퓨틱스는 우울증 치료제 주라놀룬을 개발했습니다. 주라놀룬은 2주 만에 효과를 보였습니다. 대박이죠. 그러나 NDA 준비는 생각보다 느렸습니다. 2021년 10월에 NDA를 계획하고 2022년 12월에 NDA를 제출합니다. 1년 걸렸습니다. 이조차도 fast track으로 rolling review란 혜택을 받은 결과입니다. 왜 오래 걸렸을까요? NDA 자료는 회사가 준비합니다. 그래서 회사마다 빠르거나 느립니다. 그러나 FDA가 심사를 시작하면 보통 빨라집니다. 때론 제약사가 신청하지 않아도 FDA가 우선 심사로 지정합니다. 기본적으로 FDA는 모든 약물을 검토하는데 한 가지라도 가시적인 개선을 보여주면 우선 심사로 지정합니다. 그러면 빨라집니다. 주라놀룬은 2주 만에 빠른 치료 효과를 보였기 때문에 FDA는 우선 심사로 지정했습니다. 그래서 FDA 심사 기한은 빨라졌죠. 2023년 8월 5일입니다. 오늘이죠. 정리하면 NDA 계획이 발표되고 14개월 뒤 NDA가 제출됩니다. 2개월 뒤 NDA가 접수되고 주라놀룬은 본심사에 돌입합니다. 이때 FDA는 주라놀룬을 우선심사로 지정했기 때문에 심사기한은 6개월로 잡혔습니다. 그래서 8월 5일까지 FDA는 심사를 결정합니다. 2023년 8월 4일 FDA는 주라놀룬을 승인했습니다. 속도가 빠른 우울증 약이 탄생한 것입니다. 눈치가 빠른 일본의 시오노기 제약은 일본, 한국, 대만의 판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울증 치료제 주라놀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FDA 승인을 받았는데 fast track, rolling review, 우선 심사 등 각종 버프는 다 받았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